문제를 봅니다. 금속 덕트 공사에서 전선은 몇 퍼센트까지 넣을 수 있는가 했는데요. 덕트 공사네요. 단 소세력이 회로인 경우 그랬습니다. 이건 정답은 50%가 정답입니다. 좀 정리하고 넘어갈까요? 금속 덕트. 금속 덕트는 건조한 장소만 됩니다. 건조한 장소만. 많은 전선 입출입하는 곳에 설치를 하게 됩니다. 보통 덕트는 뭐 이렇게 생겼는데요. 자, 이렇게 천장에 매다는 거죠. 매달게 되어 있는데 여기 전선을 넣게 되죠. 전선은 보통 피복을 포함해서 피복 포함 20% 이하입니다. 20% 이하이다. 소세력인 경우, 문제에 나온 소세력인 경우 50%까지 가능합니다. 50% 이하, 50%까지 가능합니다. 덕트 중에 라이팅 덕트는 지지점이 2m이고요. 여기서처럼 보통 덕트는 3m입니다. 3m. 3m. 이제 수직으로 할 경우 수직은 6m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정도 정리하면 되겠고, 요 두께 있는데요. 철판의 두께. 요거는 1.2mm 이상 되는 걸 써야 됩니다. 그러니까 두께가 1.2mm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죠. 자, 그래서 문제와 관련된 것 정리해 봤습니다.